이럴 수가.
자, aging 이슈 해결됐죠? 다들 회춘했죠?
아닌데. 푸시는데? 회춘이요?
자, 다들.
회춘?
음.
나는
잘, 잘못 들어.
아까 블러드 좀 빨리 쓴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음, 풀기가 안, 와, 안 오긴 했어.
블러드 삼 분에 쓰지. 삼 분에 써야 돼, 삼 분에.
One.
브레스. 살짝 왼쪽. 어. 브레스. 왼쪽으로 쏜다, 왼쪽으로 쏜다. 왼쪽도 조심해, 왼쪽도 조심해. 왼쪽에서 브레스. 오른쪽에서 브레스 와요. 이제 앞으로 와서 그, 그거 같이 맞는 거 맞아줄게. 바로 상계하고.
할게요.
네.
상계부터 하죠, 상계부터.
어, 어, 안 풀렸다.
음, 안 풀렸네.
상계부터.
음, 괜찮아. 저희 힐 조금만 봐주세요.
하나, 둘, 셋, 풀읍시다. 영님 아무나 나랑 나, 내가 부딪혀줄게. 나가, 나가. 멀리 나가, 멀리 나가. 그냥 이래.
힐 좀 줘.
음, 저희 못 풀어서.
구슬 온다. 구슬, 구슬 옵니다. 구슬, 구슬 피해야 돼. 구슬 피해. 멀리 나가, 멀리 나가. 이거 멀리, 멀리, 멀리.
바꿀게요.
네.
부딪혔어.
네. 저희 힐 좀 봐주세요.
아, 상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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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계. 상계하고 하나, 둘, 셋 부딪혀요. 아, 브레스 피하시고, 브레스 피하시고.
어, 신기형 이거 다음이야? 일단은.
하나씩, 하나씩. 이거 왼쪽에 어, 라스님 라스님 케어 좀 해줘요.
이거 브레스 저쪽으로 쏜다. 그쪽 조심해.
쏜다.
왼쪽으로 쏘는 거 조심해.
들어와요.
들어오고.
자, 그리고 바로 상계, 바로 상계, 바로 상계,
바꿔요.
오케이.
바로 상계. 탱커 힐 챙겨줘야 돼. 흑마들 살아.
바꿨어.
어, 잠깐만 자리 좀 비켜줘요.
흑마들 생존기 좀 커요.
됐다.
상계하고 하나, 둘, 셋 부딪히죠. 상계하고 있어. 어, 어.
한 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데로스토님 전부 해야 돼, 힐러라서.
했, 했는데 지금 일어나면 안 돼요.
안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
네, 일어나면 안 돼.
이거 그냥 에열만 해요.
어.
이거 끝나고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도발했어요.
예.
자, 좌우로 빠질 준비. 미리 좌우로 좀 가 있으면 좀 편하겠지.
도발했어.
네.
충분히 아직 멀었네. 정상적으로 하니까 엄청 빨리 넘어가네.
자, 빠져, 빠져. 완전히 벽 끝에, 벽 끝에 깔고. 자, 구슬 오는 거 다 피하고. 바로 상계, 바로 상계. 피하면서 상계. 피하 상계. 하나, 둘, 셋.
형이 미안해.
그렇지.
같이 맞는 거지. 아니, 아니야, 아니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어, 저 뒤에, 저 뒤에 샌다.
오!
어, 구슬 피해, 구슬 피해.
도발했어.
아이, 그, 구원 하나 땡길게.
네.
이거 풀어야 되는데.
앞으로 뭉치고 앞으로 뭉치고 이거 하고 블러드.
어, 미안.
자, 앞으로 뜁시다. 앞으로 뛰어, 앞으로 뛰어. 자, 하고 하나 둘 셋 블러드. 벽 쪽을 좀만 더 빼주세요.
제가 빼고 있어요.
오케이. 좌우로 빠질 준비.
어, 어.
좌우로 빠질 준비. 히마의 상령 올려둘게요.
도발했어요.
네.
자, 미리 좀 상계해 두고 먼저. 다시. 뒤에 뒤에 공간 넓어요. 좌우.
형아, 아프면 말해.
멀리 빼, 멀리 빼, 멀리 빼.
네.
최대한 멀리 빼. 자, 그리고 산개 온다. 산개 바로 온다. 삼, 이, 일. 자, 부딪힐 준비.
형아, 우리.
부딪혀.
했어, 했어. 우리 했어.
자, 이거 바닥 밟아야 돼. 바닥.
아니. 바닥 하나 비어요.
하나씩 밟아. 어, 이거, 이거 바닥 밟으러 오면 안 돼. 이거 패턴 처리하면 안 돼. 이거 징 달고 있는 사람들.
전방, 전방 오지 마.
음.
자, 그리고 또 다 같이 맞고 가운데로 건너갈게요. 뛰자.
한번 있어요, 여기.
백검문 타지 마.
아,
오케이. 바로 일단 상계해봐요.
눈물을 못 봤다.
패턴.
키양이는 쿨이야, 건우.
저희 비메이트님이랑 비법님이랑 부딪혀야 돼.
도발했어요.
네.
그리고 좌우로 또 빼 준비.
나도 이거.
폭탄 빼, 폭탄 빼, 멀리 빼, 멀리 빼, 멀리 빼.
그냥 우리 붙어있어.
미리 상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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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계. 하나, 둘, 셋. 멍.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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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뒤에, 저 뒤에, 저 뒤에 제발.
안 풀렸나 보다.
아.
구슬 피하시고.
전방 나와! 전방 나와!
자, 이거 다 같이 맞고, 다 같이 맞고 넘어갈게요.
나 도발 안 해주는 줄 알고 못 썼다.
아니, 아니.
하나, 둘, 셋, 뛰자. 관문 타고 돼.
키양이 기억하고 있어.
자,
형아, 어딨어?
옆에 있어요.
상계합시다.
어, 그냥 한번, 마무리하면 될 것 같은데, 나.
도발했어요.
마무리하자.
네.
와.
별명.
아유, 다행이다. 헷갈렸어.